안녕하세요. 개쉽게 알려주는 멍코딩입니다. 이번 강의부터 데이터베이스에 대해 공부를 해볼 건데요. 이 강의를 다 들으시면 SQLD 자격증을 취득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전에서도 당연히 쓰이고요. 자, 먼저 데이터베이스란 무엇인지 알아봅시다. 자, 이름부터 데이터 플러스 베이스. 자, 이 베이스를 베이스 캠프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총은 총끼리, 여기에서 총은 총끼리, 총알은 총알끼리. 자, 이렇게 정리해두죠. 베이스 캠프에서. 자, 왜 이렇게 정리를 해둘까? 정리를 해두지 않으면은 창고에다가 뭐 총알 막 내팽개치고, 뭐 군모 내팽개치고, 총도 막 이렇게 막 내팽개쳐졌어요. 근데 전쟁이 딱 터지면 군인들이 착착착착 챙겨서 나가야 되는데 어떻게 찾아가, 그쵸? 자, 그래서 예쁘게 모아두죠. 그래서 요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총은 총끼리, 이렇게 총알 총알끼리 해서 모아놔야 빨리빨리 출동할 수 있겠죠. 요거 생각하시면 되고, 결국에는 데이터베이스는 데이터를 모아놓는 창고일 뿐입니다. 창고일 뿐이에요. 그럼 이 데이터베이스가 어디에 쓰이는지 알아볼게요. 자, 데이터베이스로 데이터를 관리한다는 행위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자, 엑셀로 데이터를 관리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아직도 많은 회사에서 엑셀로 관리를 하죠. 데이터들을. 자, 회사에서 거래처 정보들을 엑셀로 관리한다고 좀 생각을 해봅시다. 여기에 거래처 주소랑 대표자 명이랑 연락처를 관리하는데, 요게 회사도 이사를 가잖아요. 그래서 주소도 바뀔 수 있고, 사업자 넘겼어요. 회사를 팔았어요. 대표자명 다 바뀔 수 있습니다. 바뀔 수 있고, 연락처, 회사 연락처, 전화번호도 바꾸잖아요. 연락처도 다 바뀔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엑셀로 관리를 하게 되면은요, 사람마다 다른 정보를 가지고 있어서 좀 디자인하시는 분들은 공감을 많이 하실 거예요. 완성 1, 진짜 완성, 진짜 진짜 완성, 이런 식으로 파일. 그럼 뭐가 최신이에요? 최신인지 모르죠. 누가 최신 정보를 갖고 있는지 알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보완을 하기 위해서 같이 쓰는 엑셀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개념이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데이터베이스 너무 어려워요. 어디다 쓰이는데요? 진짜로는? 자, 앱이나 웹사이트에서 다 같이 같은 정보를 봐야 하잖아요. 예를 들면 쿠팡 생각해 볼까요?
쿠팡에서 예를 들면은 예쁜 우산이 있다고 칩시다. 얘가 재고 개념이 있을까요? 재고? 당연히 있겠죠. 재고 있는 만큼만 팔 수가 있으니까. 자, 같이 쓰지 않는 뭐 엑셀로 이 재고를 관리한다고 생각을 해봐요. 뭐 판매를 10개를 했는데 재고에 반영이 되지 않는 거예요. 반영되지 않았어. 그러면은 재고가 없는데 알았어, 보내줄게 하는 상황이 오잖아요. 그래서 이 재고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쿠팡 같은 데서도 어떻게 한다? 상품의 재고를, 상품 정보 그리고 재고를 데이터베이스에 관리를 하면서 모든 사람이 같은 정보를 보고 있는 거다. 그래서 이렇게 이 우산 페이지를 저랑 제 친구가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근데 재고가 하나 남았대요. 자, 우리 둘 다 탐이 나죠? 저랑 제 친구 살려고 막 준비를 해요. 뭐 3,000원밖에 안 해. 당장 사야지. 자, 그러면은 여기서 제가 조금 더 빠르게 주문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우산은 제 겁니다. 그쵸? 그런데 이게 이 정보를, 재고 정보를 같이 공유를 하지 않으면은, 우와, 1인 상태에서 내가 샀어. 그러면은 이제 0이 되겠죠? 재고가 0이 되는데 내 친구도 계속 1인 상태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도 살 수 있는 거지. 저 시스템이 틀어지죠. 재고 관리가 안 되죠. 자, 이래서 같이 쓰는 엑셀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이거죠. 사람마다 다른 정보를 보면은 혼선이 생기고 관리에 문제가 생긴다. 벌써 생겼잖아요. 그렇죠? 자, 요거 생각하시면 되고. 자, 데이터베이스의 형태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데이터베이스는요, RDB랑 NoSQL 이렇게 두 가지 큰 형태가 있는데요. RDB 같은 경우에는요, 엑셀처럼 표 형식으로 데이터를 관리를 합니다. 표 형태로 관리한다는 거는 자, 뭔가 엄격하다는 거죠. 자, 이름, 번호, 이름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는 이름만 들어가야지. 연락처 여기다가 놓으면 큰일 나죠. 회사에서 지금 욕 바가지로 먹죠. 빠딱감이죠. 이렇게 표로 관리한다는 것은 뭔가 엄격하게 관리를 한다. 이게 R이 relation이라고 해서 관계형이거든요. 관계대로 넣어야 되잖아. 관계형, 관계가 있는 데이터를 쌓는다. RDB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NoSQL은 반대 개념이니까 이게 같은 개념이 두 개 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그거 왜 두 개 있어? NoSQL은 표 형식으로 관리하는 게 아니라요. 그 문서 형식으로 관리를 합니다.
그냥 여러분들 종이에 마음대로 쓸 수 있잖아요. 이름 쓰고 싶으면 이름 쓰고, 여기다가 뭐 나이 쓰고 싶으면 나이 쓰고, 다른 사람한테도 종이를 줬어요. 내 속에 적으래요. 그럼 나는, 이 사람은 뭐 나의 취미부터 적고 싶어. 취미가 독특해서 취미 쓰고, 이 취미 쓰고 이렇게 형식이 없다는 겁니다. 형식 없이 그냥 막 무조건 드립다 넣을 때 용도가 따로 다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RDB는 엄격하다. 자, NoSQL은 엄격하지 않다. 이렇게. 자, 누가 빠를까? 빠른 거는 NoSQL이 더 빨라요. 메모리를 응시 잡아먹긴 하는데 NoSQL이 확실히 더 빠릅니다. 왜? 아, 문서 적어주라. 그럼 종이 한 장 툭 주면 되지. 얘는 확인을 해야겠죠. 엄격하니까. 그러니까 RDB가 조금 더 느리다. 근데 엄격하니까 더 좋죠. 자, 은행 같은 데는 뭘 써야 될까? 돈. 돈 관리 엄청 엄격하게 해야 되잖아요. 자, 실제로 돈 데이터는 뭘 쓴다? RDB를 반드시 써야만 한다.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SQLD 자격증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RDB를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NoSQL 같은 경우도 RDB를 먼저 숙지를 해야 그 다음에 이거를 이해하실 수가 있어요. 제 지금 진행하는 강의 같은 경우는 RDB를 먼저 진행을 할 거고요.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사실 이제 많은 분들이 DBMS라고 부르거든요. 근데 데이터베이스와 DBMS는 다른 겁니다. 데이터베이스는 그냥 창고일 뿐이고요. 창고가 판단이 가능한가요? 그냥 들어가서 물건 톡 던져놓으면 되지. 창고는 물건을 쌓고 보관만 하는 곳입니다. 근데 DBMS 여기서 자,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해주는 시스템 여기죠? DBMS 데이터베이스를 관리를 해주는 시스템인데 결국에는 창고를 관리해주는 거, 결국엔 창고를 관리해주는 시스템, 창고를 관리하는 건 창고 관리 회사겠죠. 자, 창고 출입을 할 때 너 누구야? 하면서 이렇게 신원 검사도 해주고 너 이렇게 싸면 안 돼. 저렇게 쌓아. 자, 규칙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쌓아라. 가이드도 주고 자, 물건 가져갈 때도 창고에서 물건 빼갈 때도 아무나 빼가면 큰일 나잖아요. 그래서 가져갈 때도 신분 확인해주고 이거는 다 뭐가 하는 거다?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해주는 시스템인 창고관리 회사 DBMS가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창고를 관리하는 회사, 자, 우리 보안 시스템에서 회사에서 뭐 세콤, 세콤 가장 유명하죠. 그리고 뭐 SK 인포섹 뭐 이런 식으로 뭐 여러 개 여러 개가 있겠죠. SK 인포섹은 사실 서버 관리인데 <laughs> 그래서 뭐 세콤, 시스코 뭐 이런 게 뭐 있다고 칩시다. 다 똑같은 서비스를 제공하는가요? 아니죠. 뭐 세콤은 뭐 문제 상황이 생기면 5분 이내에 출동. 그리고 뭐 CCTV 뭐 구석구석 다 달아주고, 싼 곳은 뭐 현관만 해서 뭐 지문 인식만 딱 이거 해주고. 다르죠. 회사마다 월 관리 비용이랑 관리해주는 방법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 관리 회사들이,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하는 회사들이 오라클이란 것도 있고요. MySQL도 있고 포스트그레스도 있고. 자, 이게 돈이 되다 보니까 돈이 되잖아. 데이터 얼마나 중요한 건데. 창고 관리하는 이런 비법들을 가지고 창고를 관리해 주는 회사들 엄청나게 많습니다. 20개도 넘어요. 이렇게 있습니다. 자, 회사를 잘 보고 뭘 쓸지, 어떤 회사와 계약을 할지 결정을 하면 되는 거겠죠. 사실 이거 회사를 결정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프로그래밍 할 때 데이터베이스를 쓰는 거니까 뭘 설치할지 결정하는 게 되겠죠. 자, 오늘은 이렇게 데이터베이스가 뭔지 그리고 DBMS가 무엇인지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가겠습니다. 여기까지 멍코딩이었습니다.